안녕하세요. 닥터프렌드입니다. 닥터프렌드는 Neuroscience 이공이오에서 grounding 매트가 수면과 뇌 기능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를 규명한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밤에 숙면을 취하는 동안 우리 몸은 에너지를 회복하고 신경, 호르몬, 면역 기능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수면이 부족하거나 질이 떨어지면 스트레스와 염증이 쌓이고 기분이나 집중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불면증에는 약물성 수면제가 사용되지만 습관성이 생기거나 다음날까지 잔여 효과가 남는 등 부작용이 있어 장기 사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약을 쓰지 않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수면을 개선하려는 연구가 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grounding입니다. 즉 지구의 전기 에너지와 우리 몸을 연결해 체내 전이 균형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grounding은 통증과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수면의 질을 높인다는 보고들이 있으며 그 작용 기전을 밝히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이상 헬스케어 기반 wellness 분야를 연구해온 닥터프렌드는 이번 연구를 통해 grounding 매트가 수면과 뇌 신경 활동에 미치는 과학적 효과를 실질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실험은 칠 주령의 건강한 수컷 흰쥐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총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정상군, 전기담요군, 그리고 grounding 매트를 칠 일 및 이십일 일 동안 적용한 그룹으로 구성했습니다. grounding 매트는 실제 접지선을 통해 지구와 전기적으로 연결되었으며 전기담요 그룹은 동일한 온도만 유지하되 접지 기능을 차단했습니다. 즉 지구의 전이에 연결되어 전자기적 균형이 이루어진 환경과 인위적인 전자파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환경을 비교한 것입니다. 수면 패턴을 분석하기 위해 뇌파를 측정하고 수면 중 각성 시간, 비렘 수면, 렘 수면 단계를 구분하여 분석했습니다. 또한 수면 실험 후 시상하부를 분석해서 각성 조절 물질인 Orexin, 항산화 효소인 에스오디 원, 어, 염증 신호 물질인 인터루킨 원 베타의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결과는 매우 뚜렷했습니다. 이십일 일 동안 grounding 매트를 사용한 그룹은 각성 시간이 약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했고 비렘 수면은 약 이십오 퍼센트, 렘 수면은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총 수면 시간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이상 늘어나며 전반적인 수면 효율이 뚜렷이 개선되었습니다. 반면 전기 담요만 사용한 그룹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뇌조직 분석 결과 grounding 그룹에서 Orexin 신경세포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Orexin은 각성을 유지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므로 이 수치가 낮아졌다는 것은 뇌가 더 쉽게 안정되고 수면 상태로 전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항산화 효소인 에스오디 원은 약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효소는 수면 중 생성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핵심 방어기전 역할을 합니다. 반면 염증성 사이토카인인 인터루킨 원 베타는 그룹 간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grounding 매트는 염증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신경 안정과 항산화 기능을 강화해 수면을 돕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라운딩 매트에 장기간 노출된 실험 동물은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뇌의 각성 신호가 줄어들며 항산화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염증 반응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결과는 grounding이 단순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이 아니라 뇌의 신경 활동과 항산화 체계에 실질적인 생리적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결국 grounding은 몸의 전기적 균형을 안정시키고 신경을 진정시켜서 자연스럽게 잠들게 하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불면증이나 스트레스 관련 수면장애에 대한 새로운 비약물적 치료 전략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닥터프렌드는 현재 AI 기반 수면 데이터 분석과 결합해 Digital Sleep Therapy로 발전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연 회복 과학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닥터프렌드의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